네, 안녕하세요. 네. 어, 주말에 이어서 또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 음, 요새 느끼는 게 이제 제가 승무원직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일지망이었는데 막상 이제 취업 준비생이 되고 도전을 한 지는 지금 이제 일 년 정도가 돼가는 것 같아요. 작년 이맘때부터 서류 아직 하진 않았는데 다음 달 정도부터 해서 아직 일 년은 안 됐는데, 그러니까 일 년 차가 되다 보니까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아, 이게 일 순위가 되면은 좀 위험할 수 있겠구나. <laughs> 네. 그래서 다른 분들도 승무원직을 꿈꾸시는 분들도 일지망을 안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생기시더라고요. 워낙 경쟁률이 높고 하고자 하는 인원이 되게 많다 보니까. 네, 그래서 저도 한 삼 개월 정도 됐나요? 상반기가 다 이제 떨어지고 나서 느끼는 게 이게 일지망이 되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평소에 사람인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채용 사이트가 있잖아요. 그런 데를 보고 있으면은 이제 영업직이 많이 올라오고요. 그다음에 뭐 학원 같은 데, 학원 강사 이런 거 많이 올라오고요. 어, 저희 동네에 이제 관련해가지고 뭐 영상이나 뭐 이런 팀도 올라오고 뭐 여러 가지 다 올라오는데, 뭐 제가 약간 선호하는 게 서비스업 쪽이다 보니까 뭐 호텔이나 뭐 여행, 여행사가 진짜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어, 그렇게 보다가 이제, 이제 취업대학교랑 뭐 이제 스펙업 이런 사이트 있잖아요. 거기 이제 인사팀을 뽑는 그런 공고를 보게 됐어요. 그래서 뭐 아무나 하는 곳은 아니지만 그래도 인사팀이라 했을 때 약간 솔깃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일반 사람이 이제 들었을 때 인사팀이라 하면 뭔가 되게 좀 멋있고 되게 신입을 뽑고 뭔가 그 승무원 같은 로망 아닌 로망이 있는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그런 부분이 이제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게 없지 않았나 봐요. 그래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신탁회사 이런 단어 너무 생소한 거예요. 제가 살면서 뭐 신탁회사, 뭐 부동산 저랑 전혀 관계없는 분야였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이런 데 해도 될까 하고 있다가 지금 마냥 손을 놓고 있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주말 끝나고, 어, 기업 분석이랑 이런 거 통해 가지고 오늘 여섯 시인데 한 다섯 시 한 사십 분쯤 네, 제출을 하게 됐어요. 일단은 네, 음, 이거 띄워놔야죠. 어. 일단은, 어, 제목처럼 네, 취준생 탈출하기, 이번 코리아 신탁 신입 공개 채용 지원하기 네, 일단 하게 됐고요. 자기소개서 작성하고 따로 뭐 승무원이랑 비교했을 때 뭐 어렵거나 뭐 그런 점은 별로 없었어요. 다만 어려운 게 이걸 주-, 이 분야를 준비하신 분들이 적다 보니까 뭐 기업 분석하는데 되게 어려웠어요. 사실 제가 뭐 재무표를 볼 줄 아는 것도 아니고 봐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고 생소한 단어들이 너무 많았는데, 일단 초점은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알아가는 걸 초점을 뒀고, 그 다음에 인사 직무에 대해서 초점을 많이 맞춰서 자기소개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일단은 저도 요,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회사 조금 알아보고요. 자소서 가이드라인이랄까요? 그거 설명해드리고, 네, 제가 어떻게 썼는지 공개하고 방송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잠시만요. 네, 일단 이렇게 네, 일단 이 사이트는 이제 잡코리아인데요. 잡코리아에서 코리아 신탁이라는 회사를 검색을 하고, 뭐 코리아 투자 신탁 뭐 이런 회사도 있고요. 전 이제 대표자 요 분 따라서 이 회사를 이제 보게 됐어요. 다른 투자 뭐 신탁 뭐 다 대표자가 다르더라고요. 뭐 이제 뭐 금융업이고요. 사원은 백이십사 명이고 다른 데는 한 백오십 명가량 나오기도 하고요. 뭐 제가 이거는 잘 못 봤어요. 뭐 <laughs> 테헤란로에 위치하고 있고, 어, 본 사이트로 들어가게 되면은 회사 소개란이 있어요. 회사 소개란이 되면은 뭐 연혁 나와 있고요. 뭐 비전, 씨아이. 근데 저 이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부동산 금융회사로 이제 신탁회사가 무엇인지 제가 검색을 해봤었는데, 어, 운용, 개인이 운용하기 힘든 어떤 부동산 재산이나 뭐 어떤 그런 빌딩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재산을 여기에서 대리로 영, 뭐 영업이랄까요? 이제 그런 소개나 이런 걸 하면서 이제 소개료 같은 거를 수익으로 내는 회사인데, 어, 물건 정보 이런 데 보시면은 대구, 뭐 서울, 남, 경기도 남양주, 뭐 성동구, 제주, 뭐 동대문구, 각 우리나라 전 지역에 이렇게 빌딩이나 뭐 어떤 건물 이런 거를 이제 신축 사업 된 거를 분양을 하고 있고요. 이런 업무를 통해서 이제 수익을 내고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는 회사로 제가 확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지원 동기를 쓸 때 내가 뭐 객실 승무원을 준비하는 건 아니고 인사직무잖아요. 인사직무를 하는 이유와 그다음에 이 회사에 지원하는 이유 두 가지를 보통 자연스럽게 넣어야 되는데, 이 회사를 잘 모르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이버나 구글에 찾아봐도 잘 없고요. 뭐 기사 같은 거를 보게 되면은 뭐 이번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랑 뭐 협업을 하겠다, 뭐 은행이랑 뭐 이렇게 뭐 협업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업무 협약 체결을 되게 많이 한 기사를 찾을 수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로 이 회사를 지원하기, 지원 동기로 이렇게 작성하기 너무 어려워서 제가 여기 물건 정보에서 우리나라의 전 지역에 돼 있고, 어, 그 다음에 평판 연구소 요거는 자료가 이천십구 년 유월 십구일 자료인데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제 브랜드 평판 리포트란 카, 이제 블로그에서 이제 볼 수 있더라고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오 위 하는 회사고 같은 업종 계열은 십육 위였나요? 제가 네, 동일 업종에서 십육 위, 네, 동종 업계에서 십육 위. 그래서 요 부분을 제가 이제 조금 활용을 하는데 썼고요. 어, 기본적으로 이제 기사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제가 여기서 보게 된 내용인데, 재개발 재건축 영역 넓히는 부동산 신탁사. 어, 기존에는 약간 분양업에 종사를 했다면은 재개발 재건축 영역으로 확대를 하고 있다. 뭐 최근 들어서 재건축 상승세가 있다. 이런 부분에 관련 뉴스를 볼 수 있어서 이 부분도 참고를 했고요. 어, 일단 인사팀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저 그것도 제가 잘 몰라서 공부를 조금 하게 됐는데, 일단 간단하게 채용, 그다음에 훈련, 교육, 평가, 보상, 복지 요 정도로 할 수 있다고 이제 이거를 참고를 하게 됐어요. 일단은 회사 업무를 있어서 시작과 끝을 인사팀에서 담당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인사기획, 채용, 뭐 평가보상, 급여, 뭐 노무관리, 퇴직 이렇게 되고, 어, 이건 직무분석 가이드였는데요. 필요 역량 요 부분이랑 제가 여태까지 자기소개 쓰면서 저의 어떤 역량이 있는지 잘 배합을 해서 좀 녹여내는데 좀 중점을 많이 뒀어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네, 자기소개서 내용에 대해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번에 좀, 음, 잘 안 보, 이거 밑에 거랑 헷갈리시죠? 저를 좀 가릴게요. 이거 보면 좀 이상한가 그림이? 네, 이렇게 보면 좀 이상할까요? 자, 저를 좀 줄일게요. 요 정도면 될까요? 이 정도만 있어서 <laughs> 좀, 네. 일단 요 부분을 많이 참고를 했어요. 성장과정 및 학교생활. 요 부분은 저희가 성장과정 배경은 보통 한다, 뭐랄까, 한 문맥으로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성장과정 및 학교생활에서 학교생활을 보통 고등학교나 중학교 때까지 쓰시는 분들이 계신데, 보통 추천을 해주시는 거는 대학교 생활을 많이 이제 하라고 하셔서 저 키워드는 이 두 가지로 잡았어요. 성장과정 때는 저 어릴 때 부모님과의 어떤 교류가, 교류가 있었는지, 그다음에 학교 생활은 제가 이제 학교 교내 이제, 어, 국가근로 장학생을 했었는데, 그 부분을 통해서 언-, 전체적인 운용, 어떤 운영되는 방식이라든지 다른 부서와 협력이 얼마나 필요한지 요 부분을 서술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본인의 성격 및 장단점에는 성격, 제 성격을 말씀드리면서 이러한 성격으로 장점은 무엇이다 라는 것을 작성을 했고요. 단점으로는 제 성격이 어떤데 해서 단점이 파생된 점 두 가지를 적었어요. 일단은 좀 단점은 제가 많이 가려지는 한에서 많이 적었고요. 조금 다, 단점은 뭐다 이렇게 약간 두괄식으로 쓰진 않았어요. 세 번째 취미 및 특기사항 같은 경우에는 제 취미가 이제 운동하는 게 있고요. 근데 웨이트 트레이닝은 이 부분에서 약간 좀 연결짓기가 많이 어렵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네, 자전거 타는 걸 되게 좋아하고 국토종주도 많이 했었거든요. 그 부분이랑 연결을 지어서 계획, 일정한 국토종주를 위해서는 일정한 계획을 수립을 해야 되고, 그만큼 뭐 체력이나 이런 것도 요하게 되고, 그런 어떤 시스템적인 걸 말씀을 드리고, 특기사항에서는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을 해서 새로운 것에 도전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런 거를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러한 좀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 준비에 대해서 이렇게 좀 어필을 많이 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지원 동기 및 포부는 어 이제 전국 각지에 어떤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이제 코리아 요거 신탁, 요 회사죠. 이 기업에 대해서 지원한 동기를 조금 썼고요. 그 다음에 오 년 후, 십 년 후 인사 업무를 보다 보니까 뭐 교육적인 부분을 들 수도 있고 뭐 노무 관계를 들 수도 있는데, 저희 뭐 장점이나 어떤 컴플레인 해결하는 방식이나 능력을 이렇게 사용을 해서 노무 관계를 좀 좋게 하겠다, 요런 식으로 포인트를 잡아서 작성을 하게 됐습니다. 자, 어, 쓴 거는 좀 기존에 쓴 거에서 많이 따오고 많이 참고를 하다 보니까 오늘 오전부터 <laughs> 써가지고 그렇게 시간은 많이 걸리지 않았는데, 일단 회사를 어떻게 알아가는지 좀 준비해서 네, 쓰게 됐고요. 어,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썼는지 읽어드리면서 네, 참고하실 분들이 네, 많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떨어졌나 안 떨어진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나중에 가봐야 알 것 같고, 일단 성장 및 학교 생활을 이렇게 썼습니다. 함께라는 뜻을 알게 되다. 혼자서 사는 인생보단 함께 더불어 사는 인생을 꿈꾸며 작은 행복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께서는 집 밖의 행동이 나의 모습이 아닌 부모님을 투영한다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항공사에 썼던 그대로 따고 왔고요. 어, 뭐, 그 결과 뭐, 한 수소, 소, 구성원의 소속감을 느낄 수 있었고, 감, 상대방의 감사의 말과 미소는 큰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원래 이 다음에 승무원은 뭐 어떤 어떤 식으로 가고, 뭐 어떤 식으로 뭐 해서 서비스를 하겠습니다. 근데 그 앞에서 잘랐죠. 네. 대학생활간 교내 학생 장학팀에서 국가근로장학생을 하며 교내 행사 지원과 장학금 관련 업무를 수행하였습니다. 동아리 총괄 업무부터 각종 교내 행사 및 기숙사 업무, 교내외 장학금과 관련한 다양한 업무를 도와드리며 기본적인 운영체계를 이해하게 되었고, 사소한 업무조차 많은 계획이 필요하며 타 부서와의 협력 또한 중요함을 깨닫게 된 소중한 경험을 하였습니다.
성장 과정과 학교 생활이 어땠냐고 물어봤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제가 뭐, 뭐 코리아 신탁에서 무슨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자질이 있습니다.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그냥 성장 과정이 어땠고 학교 생활은 어땠는지만 설명을 이제 설명을 하라고 보통 많이 이제 권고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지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포인트가 근로 장학생인데 업무를 이제 했다 라고 하면은 업무를 담당하였다 이렇게 돼버리면 약간 누가 봐도 안 한 걸 알거든요. 기본 인사팀이라 일을 하셨던 어떤 분들은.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와해를, 그러니까 오해하는 걸 막기 위해서 도와드렸다는 표현을 네, 쓰게 됐고요. 일단 성장 과정 및 학교 생활은 이렇게 썼습니다. 네, 두 번째는 성격의 장단점인데요. 요것도 승무원의 <laughs> 자기소개서 많이 출, 이제 참고를 하게 됐어요. 다양한 대외활동과 공동체 생활을 통해 소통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어떤 일을 할 때 혹은 같이 일하는 어떤 사람으로서 좀 편하게 다가갈 수 있다. 이런 성격적인 면과 뭐 장점이 웃음을 많이 나누고 뭐 활달한 분위기를 만들고 합니다. 그리고 단점으로는 활달한 분위기를 만들고자 하는데 지나친 농담으로 인해서 뭐 그 사람이 피해를 입는 경우가 있었다. 그래서 뭐 상대방의 생각과 입장을 한 번 더 고려하는 습관을 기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전체적으로 어떤 배려적인 면이나 어떤 활달적인 성격 이런 면을 많이 어필을 했고요. 결국에는 인사 업무 같은 경우에는 다른 타 부서랑 협업도 많이 필요하지만 사람 간의 삼, <clears throat> 인사 업무이기 때문에 어떤 인적 요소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부분을 많이 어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가 본인의 취미 및 특기 사항인데요. 일단은 웨이트 부분은 뺐고요. 자전거 라이딩하는 부분이랑 지금 스트리밍하는 새로운 취미 요거를 하고 있다는 이제 요소로 작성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아름다움을 직접 느껴보고 싶다는 생각으로 자전거 라이딩을 시작하였고 나아가 국토종주라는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어, 이를 위해 알맞은 일정과 돌발 상황에 대비한 계획은 필수였습니다. 시작은 호기심이었지만 꾸준함이 더해져 전문성을 가지게 되었고 매년 국토종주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예요. 매년 하고 있어요. 어, 국토대장 정도 매년 해, 여태까지 해, 올해는 아직 안 했지만 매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취미는 체력 증진과 더불어 스트레스 관리에도 도움이 되었고 무엇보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된 배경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취미는 체력 증진과 더불어 스트레스 관리에도 도움이 되었고 무엇보다 어 죄송합니다. 두 번 읽었네요. 최근 새로운 취미로 스트리밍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취업 준비 과정을 담은 영상부터 청년 취업 성공 패키지, 청년 지원 정책 등의 좋은 정보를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인사부서는 임직원들의 복지와 교육을 책임지는 부서입니다. 이를 위해 김, 금, 기본적인 근로 관련 기준법, 인사관리 능력이 배경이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정책과 회사 내부 규율을 성실히 공부하여 인사기획과 더불어 운용에 도움이 되는 인재로 거듭나겠습니다. 어, 인재 그 중에 어, 그런 직무 가이드 중에 이런 능력이 있더라고요. 업무 추진 과정에서 관련 부서와 의사소통을 원활히 할 수 있는 역량이 필요함. 대면 커뮤니케이션 뿐만 아니라 문서, 게시판 등 다양한 방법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모두 갖추는 것이 필요함. 이게 커뮤니케이션 능력인데요. 어, 인사 업무를 진행함에 있어서 필요한 역량이라고 해서 제가 이제 취미생활을 이제 스트리밍 활동으로 이제 엮어서 좀 강조를 하게 되더라고요. 네, 하게 되더라고요. 네, 하게 됐습니다. 네, 하, 했다고 썼습니다가 맞죠? 네. 네 번째로 마지막인데요. 지원 동기 및 포부, 오 년 후 및 십 년 후 코리아신탁 본인의 모습을 포함. 요게 사실 조금 어려웠어요. 무엇보다 기업에 대해서 알았어야 되고, 어, 그다음에 인사 업무를 통해서 오 년 후, 십 년 후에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작성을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일단 잘 모르기 때문에 아는 척을 하는 것보단 모르는 면에서 어떻게 하겠다는 포부를 네, 쓰는 게 좀 그런 쪽에서 방향성이 맞는 것 같아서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작성을 하게 됐고요. 어, 실용적인 인사 담당자로 거듭나겠습니다. 코리아 신탁 매년 지속적인 성장을 통하여 믿고 맡길 수 있는 동반자임을 증명하였습니다. 지난 십오 년간 서울 및 수도권, 대구, 광주, 제주도에 이르기까지 우리나라 모든 지역을 아우르는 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에 걸맞는 인사 담당자가 되기 위해 재무, 회계, 기획, 전략 모든 부분에 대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학습하며 기업의 전략적 파트너로 거듭나겠습니다. 또한 노무관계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겠습니다. 다년간 서비스직에서의 경험으로 실용적인 사고 능력은 저의 강점입니다. 관찰, 예측, 우선순위 선정. 어! 물음표 뭐야! <laughs> 여기 왜 물음표가 들어가 있지?
마지막에 확인을 한다고 했는데, 아, 이제 물음표를 확인을 못했네요. 어떡하지? 하, 아무튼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러한 사람에게 <laughs> 체계적인 방법을 통해 어느 상황에서나 당황하지 않고 다양한 클라임에 대해 대처를 키울 수 있었습니다. 인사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 순발력과 멀티태스킹 능력 필수입니다. 자질을 자주 갈아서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방법을 강구하고, 이런 예상치 못한 황, 어떻게 방법을 강구하죠? 아, 모든 인사 문제와 관련하여 항상 접근 자세로 임하는 인사 당선자를 꿈꾸겠습니다. 대처 능력. 어, 일단 메일을 보내, 보는 쪽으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인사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마지막에 지원 누르기 전에 검토를 하면서 오타가 생겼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약간 좀 죄송합니다. 미흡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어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매번 실수를 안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네, 이런, 네, 실수를 또 하게 되네요. 음, 다시 한번 지원하실 때는 더블 체크하시고 cross checking 하시고 뭐 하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선정 실행? 네, 뭐 어떤 게 있나요? 제가, 제가 지금 이해가 안 돼서, 네. 네, 예, 아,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인생 견문님. 네. 일단은, 네, 준비한 내용은 <laughs> 여기까지고요. 일단 제가 급하게 메일을 쓰는 방향으로 해서 아마 결과가 다음 주, 잠시만요. 이게 언제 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clears throat> 아, 네, 물음표 있는 곳이요? 아, 네. 꼭 그 승무원만 하시지 마시고, 네, 제이의 어떤 그것도 준비하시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한창 토익 공부나 아니면 제이 외국어 하시고 계실 텐데, 네, 화이팅입니다. 네. <laughs> 지금 보시면 서류 합격자는 칠월 일일 다음 주 월요일 날 발표네요. 어, 아마 월요일 날 이후에 제가 어떤 후기나 남기는 그런 방송을 키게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네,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네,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들어가세요.